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취TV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서 죄송합니다. 10월부터 일이 좀 바빠져가지고 퇴근하고 나면 정리하고 뭐 준비하고 자기 바빠서 뭘 만들고 할 수가 없었어요. 특히 인생 디오라마, 뭐 심리 디오라마라고 제가 부르고 있는 그런 디오라마는 만들어서 보여드리려면 저는 생각할 것도 많고 준비할 것도 많아서 솔직히 손도 잘 못 대겠더라고요. 아이디어는 생각해둔 것이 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없어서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방학이 되고 나면 저에게도 시간이 좀 있으니까 그때 열심히 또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상담 일을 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싶은 저의 자그마한 소망을 담은 디오라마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소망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일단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뒤에 마음에 안 드신다면 한 번 더 누르셔서 취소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지금 주로 기관에 다니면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아동센터에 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아이들을 더 자주 만나게 됩니다. 뭐 한부모 가정이라던가 아니면 다문화 가정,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경제적인 문제가 있는 가정 등 좀 다양한 어려움을 겪는 가정의 아이들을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러다 보니까 상담을 해주고 싶어도 그 아이 가정의 경제적인 문제로 또 부모님이 직장 때문에 아이들을 데려올 수 없는 문제 등 뭐 다양한 문제로 상담을 이어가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제가 센터를 운영하면서 바우처도 운영해 봤는데 이 원래 바우처의 원래 취지가 잘 적용되지 못하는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우선순위로 한부모나 다문화 가정 등의 사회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제공하려 하는 서비스인데 실제로 그런 가정의 아이들은 별로 못 봤습니다. 오히려 아동센터에서 이런 가정 아이들을 더 많이 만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뭐 보건복지부에 실제 현장의 상황은 이러하니까 바우처의 예산을 아동센터에서 사용하면 어떻겠냐, 뭐 이런 의견을 보내기도 해봤고요.
실제 그런 가정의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이 바우처 시스템을 좀 바꿔보면 어떻겠느냐, 나름 의견을 세세하게 써서 보냈는데 답변은 불가하다고 왔습니다. 왜 불가한지 그 이유를 좀 설명해 주면 좋겠는데 그것까지는 없더라고요. 좀 이런 불가능한 거를 정책적으로 좀 가능하게 만들어주면 참 그런 아이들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뭔가 제가 보지 못하는 윗분들의 더 큰 안목이 있었겠죠. 그렇다고 생각해야, 이렇게 생각해야 제 마음도 편하고 욕할 일도 없으니까요. 아무튼 한 부모다 보니까 직장 문제로 아이를 데려올 수 없는 문제도 있고 또 상담료가 부담돼서 쉽게 결정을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많이 봤습니다. 물론 바우처 서비스를 잘 이용하시는 부모님들도 있긴 하지만 원래의 취지와는 좀, 뭐 본래의 취지보다는 좀 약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그나마 경제적인 부분의 해결이 좀 이루어진다면 접근성이 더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이 부분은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렇다고 센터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무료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임대료도 내고 전기세도 내고 통신료도 내고 이것저것 다 내는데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최소한 저도 먹고는 살아야죠. 그래서 생각해낸 게 임대료를 내는 상가 건물이 아닌 집에서 상담을 하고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의 자녀들을 대상으로 해서는 무료로 하거나 아니면 정말 적은 상담료로 하거나 가능하다면 복지 예산의 도움을 좀 받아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 전문 서비스의 제공 비용은 열정페이로 하더라도 시간 비용만을 받는 개념으로 말이죠. 뜻 있는 상담사분들이 많이 모인다면 이런 센터를 운영하는 것도 가능해지겠죠. 혹시나 이런 쪽에 뜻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연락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상담과 관련해서 선진국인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미 개인 가정집에서 이런 상담을 제공할 장소를 분리해서 마련하기만 하면 의료보험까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갖춰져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기본, 그러니까 상담료의 기본 상담료를 책정을 해두고 그 이제 오는 내담자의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서 조금 조율을 할 수 있는 바우처 서비스만 하더라도 무조건 근린상가 그러니까 상가 같은 건물에 10평 이상이 되는 독립적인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야만 그런 바우처를 제공할 수 있더라고요. 바우처로 받는 금액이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정부에서 지원이 되는 그런 비용이다 보니까 페이에 비해서 만들어야 할 서류가 너무 많아요. 좀 규모가 있는 상담센터라면 뭐 그런 일을 담당해주는 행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또 그냥 상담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그렇겠지만 그렇지 않은 데서는 사실 그 바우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물론 상담 쪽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런 분들에게도 도움을 주고자 하는 그런 좋은 마음들이 있다 보니까 아예 무료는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바우처 서비스라도 제공하기도 하고 이러는 건데, 실질적으로 TO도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고요. 한번 이제 되면 1년이니까 그 TO를 받지 못한 분들은 1년을 기다려야 되고, 그러면 그동안에 계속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게 이 바우처 관련된 그 규정, 이게 언제 만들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수정이 되면 어떨까. 실제 현장의 소리를 좀 듣고 그 부분을 반영해서 하다못해 페이를 올려주던가. 그 많은 물론 상담사 분들도 상담이 끝나고 나면 일지를 쓰기도 하고 그 일지를 가지고 슈퍼비전을 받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 서류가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 서류를 작성을 해보니까 의외로 중복되는 것들도 많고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것들도 꽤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간소화할 수 있거나, 아니면 굳이 A4 용지에다가 다 출력해서 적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관련된 홈페이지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놓고 전국에 있는 그 바우처 서비스 제공 기관에 아이디를 하나씩 발급해서 접속해서 그냥 온라인으로 딱딱딱 할 수 있게 해주면 그것만이라고 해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마저도 잘 안 되어 있으니까요. 너무 그 방식이 옛날 방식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혹시나 이 영상을 뭐 관련 기관에서 부서에서 보시게 된다면 한번 건의를 통해서 좀 개정이 되면 어떨까. 그래서 꼭 그런 상가나 이런 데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상담을 할 수 있는 공간만 분리가 되어 있다 그러면 뭐 일반 가정집에서도 자격만 갖춰져 있다면 뭐 대학원도 나오고 뭐 자격증도 있고 해서 자격만 갖춰져 있다면 할 수 있게끔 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의료보험도 적용돼야 돼요, 사실은. 웬만한 경제력이 아니고서는 시간당 8만 원, 10만 원을 내고 상담을 받는 것이 그렇게 여유롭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일부라도 이게 의료보험이 좀 적용이 돼서 좀 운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이런 의미에서 저는 2층짜리 단독주택 혹은 전원주택 이런 곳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1층을 독립적으로 상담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마련하고 저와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선생님들을 모셔서 좀 아무래도 이제 보통 이제 방이 두 개, 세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각 나눠져서 상담을 하고 거실에서는 대기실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 발달센터나 이런 데 가보면은 이렇게 뭐랄까요? 그 체육과 관련돼서 또 그 치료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아, 마당이 있는 곳이 필요한 이유는 다른 것은 없고, 제가 아이들과 이제 어떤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다 보면 가끔 이제 아이들과 이제 이런 마당에서 좀 뛰어놀기도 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좋겠다. 또는 이제 기다리는 뭐 부모님들이라든가 아니면 보호자 분들이 어, 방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밖에서 음, 뭐 잔디를 보면서 아니면 뭐 어떤 그 담장 밖으로 보이는 어떤 전경을 보면서 풍경을 보면서 좀 힐링도 할 수 있고 한 시간이라도 좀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당이 있는 곳이 좀 필요하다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뭐 임대료를 내야 하는 상가는 주차료도 은근 신경이 쓰여요. 1시간이 넘어가면은 보통 1시간 무료 주차를 뭐 지원받긴 하는데 그 1시간이 넘어가면 어쨌든 주차비를 내야 되고, 그걸 물론 뭐 500원, 1000원 이 정도니까 센터 입장에서 제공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쨌든 임대료를 내야 되고 뭐 하다 보면 그런 부분도 다 지출이다 보니까 어려워요. 그러니까 1시간을 다 채우거나 혹은 오버가 되는 경우 되게 부담이 좀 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항상 50분 정도 하고 끝내려고 노력을 하고 10분 정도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뭐 하려고 하는데, 이게 막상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막상 내담자분들은 이렇게 끝에 가려고 하는 그 순간에 뭔가 생각이 떠오르면 자꾸 얘기를 하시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차장까지 가고 하면은 분명히 1시간 이상이 오버가 되기 때문에 뭐 500원이든 1000원이든 1500원이든 그거 주차료를 내고 가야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전원주택이라고 그러면 주차 공간도 여유가 있으니까 제가 마음대로 이제 주차 공간을 만들 수 있잖아요. 3대가 됐든 4대가 됐든. 그러면 뭐 1시간이 됐든 2시간이 됐든 가족 상담 같은 경우는 2시간 가까이 넘어가니까 그런 거에 아무 문제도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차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는 이런 곳을 꼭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취미 중에 하나가 낚시가 포함되는데 언젠가는 좀 개인 보트로 낚시를 편안하게 아무 때 내가 하고 싶을 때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전원주택도 있겠다, 주차장도 있겠다, 보트도 하나 마련해보고 싶다라는 하는 소망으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뭐 중고로 하면 한 1, 2천만 원 정도에서 잘하면 살 수 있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전원주택 혹은 단독주택에서 맘 편하게 상담을 제공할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저는 이 꿈을 한번 이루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해 나갈 겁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유튜브에서 나오는 수익을 뭐 상담이 필요한 어려운 가정의 아동들이 상담료로 쓸 수 있다면 정말 의미 있는 채널이 되지 않겠어요?
저 혼자서 많은 아이들의 상담을 진행할 수 없고 결국 또 많은 상담사분들이 필요하게 되는 순간이 올 텐데, 그 분들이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면 일반 상담료와의 그 차액이 생기게 되잖아요. 제가 무료로 제공한다고 했으니까 그런 부분을 채우는 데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저와 뜻을 비슷하게 갖고 있는 분들이, 그러니까 저와 뜻을 비슷하게 갖고 있는 분들이 저와 함께 하시겠지만, 그러면 제가 이제 이끌어가는 입장에서 그분들의 삶을, 생활을 계속 재능 기부하라고, 봉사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 어느 정도의 그래도 이 상담으로만 자신의 삶을 영위해 가려면 분명히 월급이란 것이 존재해야 됩니다. 이 유튜브가 나중에 성장을 하게 되고 뭐 광고료가 들어온 거라 혹은 어떤 수익이 생긴다고 하면 그 부분은 꼭 그렇게 사용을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저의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이런 아이들을 위한 센터를 세우는데 분명 큰 힘이 될 겁니다. 어떻게 처음에 제 얘기를 듣고 구독을 누르셨던 분들, 구독을 취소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 길을 뚜벅뚜벅 걸어 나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이들 방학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그 방학이 되고 나서 또 다시 인생 디오라마, 심리 디오라마, 치료 디오라마를 만들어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